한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건강 이상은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미국의 공화당 트럼프 정부의 정책과 궤를 같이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블록, 반공, 반중국 이러한 정책들을 우리는 같이 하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민주당 정권이 들어오게 되면은 한반도의 전반적인 정책이 변화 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생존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과 정책 전략적 궤를 같이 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되기를 바라고.